리하 2025년에 나온 영상 세 번째 영상이 나타났습니다. 리오의 2025년 세 번째 영상. 아, 잠깐만. 님 근데 왜 님 라이벌 하고 전화 건 거예요? 어. 흐아 흐아 흐아. 어, 까비. 아니라 오케이. 오케이. 여기 오케이 오케이 깬 거야 이거. 이게 왜 깨지냐? 저 깼습니다. 어? 뭐야 이거 배치 주네. 뭐야? 이건 뭐야? 깼 들어와 있어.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어요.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음. 천천. 뭐야 이건 뭐야? 아이 떨어졌다. 헤헤. 뭐 저기 깨는 거 했으니까 이거는 shorts로 리와.